자, 열한 번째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자, 직선의 방정식 말 그대로 직선에 관해서 식을 적어보잔 얘긴데, 자, 뭐 길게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자, 기본 유형이 어떻게 되죠? 직선 방정식은 y는 ax 플러스 b다. y는 일 차, 즉 일 차 함수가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얘기지. 어, 직선의 방정식이 항상 일 차 방정식이 되는 건 아닌데요. 어, 일 차 방정식이 되는 건 아닌데, 어, 직선의 방정식 중에는 일 차 방정식도 있고, 그 다음에 상수함수 형태로 나오는 y는 뭐 이, 이런 것도 있죠. 자, 그래서 그런 것들 얘하고 y는 상수, 어, y는 이, 즉 y는 이 이런 거 합해서 우리가 뭐라고 한다? 어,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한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뭘 알아볼 거냐면 본격적으로 y는 ax 일 차 함수꼴에 대해서 우선 먼저 알아볼 거야. 자, 구백구십 번의 문제 보니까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기울기가 이라 그랬으니까 일 차 함수에서 기울기는 얘가 되죠. 얘가 기울기다. 자, 그리고 얘가 뭐가 되죠? 그렇죠. y절편이 되더라. y절편. 좀 지저분한가? 자, 다시 쓸게요, 선생님이. 자, 직선의 방정식에는 y는 ax 플러스 b꼴이 있고요. 여기서 a는 영이 아니어야 되고요. 또 어떤 경우도 있어, 직선의 방정식은? 그렇지, 상수꼴, 즉 y는 이, 이런 형태들의 직선의 방정식도 있는데, 우선 우리가 뭐에 대해서 알아볼 거냐면 어, 일 차 함수꼴에 대해서 알아보는데 y는 ax 플러스 b에서 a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요? 네, 기울기라고 하고 이 b를 뭐라고 한다? y절편이라고 한다. 얘를 y절편이라고 한다. 그래서 얘를 a를 어, x절편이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a는 기울기야. 자, 그래서 구백구십 번에 보니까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기울기가 이라 그랬으니까 어떻게 되겠어? y는 이엑스 플러스 b인데 얘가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을 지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b값이 얼마가 될 수밖에 없으세요? 그렇지, 마이너스 삼이 될 수밖에 없어서 구백구십 번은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고 구백구십 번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오인데 영 콤마 삼을 지난다 그랬다? 자, 그렇다면 y는 마이너스 오엑스, 얘가 그냥 y절편이 돼버리죠. 자, 그래서 플러스 삼이 되더라. 너무 쉬운 유형이고, 구백이십이 번에 보니까 이번에는 두 점을 주어졌어. 자, 두 점을 주어진 경우에 우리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구하는가? 자, 우선 기울기부터 먼저 구해야겠지. 자, 기울기는 어떻게 구한다? 그렇지. x 증가량 분의 x 증가량은 그냥 x끼리 빼시면 되겠지. 그래서 어, 이에서 사를 뺄게요. 그렇다면 y도 어디에서 어디를 빼야 돼? 어, 앞에서 뒤에 거 뺐으니까 y도 앞에서 뒤에 것을 빼야 됩니다. 순서 바꾸면 부호 달라져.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육이 되니까 마이너스 삼이 된더라. 얘가 뭐가 된다고? 어, 그렇지. 기울기가 되더라.
자, 그렇다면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b인데 얘가 요나 이거나 요거 지나죠. 그래서 둘 중에 아무거나 대입하시면 되겠다. 이, 삼이니까 삼이니까 b가 얼마가 나오겠어? 어, 그렇지. 구가 나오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구가 되겠네요. 구백이십이 번, 구백구십이 번 정답이고요. 자, 그러면 구백구십삼 번은 어떻게 하면 돼? 마찬가지 기울기 구하자. x 증가량 육 빼기 빼기 삼, 앞에 거 뒤에 거 뺐어. y도 그러면 앞에서 뒤에 거 빼자. 사 빼기 사인데 어이구 영이네, 맞지? 그럼 기울기 뭐다? 영이다. 얘는 더더군다나 지금 보니까 아, 어, 여기서 보면 y 값이 같죠. x는 다른데 y 값이 같아. 자, 그렇다는 얘기는 얘는 이렇게 구하지 않아도 우리가 어떻게 식이 적히는가 할 수 있어야 돼. Y가 항상 일정하잖아요. x는 달라지지만. 그래서 y는 사 이렇게 되는 상수함수를 배운 상수함수꼴로 나오는 건데 요건 이제 뒤에서 배울 거야. 상수함수는 나중에 이 학기 때. 자, 그래서 구백구십삼 번은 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면 어, y는 사인데 뭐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그려야 되겠어? 어떻게 되겠어? x, y 축인데 원점인데 항상 y가 사니까 y가 항상 사. 뭐든 x가 뭐든 y가 사. 그래서 이게 어, y는 사의 그래프가 됐어. 여기선 식만 찾으면 되죠. 어, 그래서 이렇게 일 차 함수식을 찾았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유형을 한번 가보자. 자, 그 다음 유형에 또 어떻게 주어졌냐면 x절편이 마이너스 칠이고 y절편이 오라 그랬으니까 어, 절편 가지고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자는 얘긴데요. 자, 절편일 때 우리 기울기 공식 있지. 기울기 공식 어떻게 어, 암기하셔야 되냐면 x절편분의 y절편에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는 거야. 기울기가. 그러면 마이너스 칠분의 오에다 마이너스 붙여주니까 기울기가 얼마란 얘기예요? 그렇지. 칠분의 오가 된다는 얘기야. 그럼 y는 얼마다? 칠분의 오엑스에 y절편이 오니까 그냥 오가 되겠죠? 자, 그래서 구백구십사 번의 정답은 y는 칠분의 오엑스 더하기 오가 된다는 얘기고요. 얘는 우리가 어떤 형태로도 우리 적을 수 있냐면 x절편분의 x, y절편분의 y는 일이다. 이렇게도 우리가 표현합니다. 어차피 지금 다 똑같은 뜻이야. 어, 이렇게 표현을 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표현을 해주셔도 되는데, 자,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더 하면 x절편분의 x 써주고 y절편분의 y 써주고 무조건 더해서 여기 일 적어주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하던가 아니면 이렇게 하던가 해주셔도 되고요.
여기서 x절편, y절편 주었을 때 기울기 구하는 공식이라고 했는데 굳이 얘는 공식을 안 외우고 어떻게 하셔도 되냐면 x절편이 마이너스 칠이니까 마이너스 칠, 영 지나고 y절편이 오니까 영, 오를 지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기울기를 구해보는 거야. 마이너스 칠 앞에서 뒤에 거 빼고 앞에서 또 뒤에 거 빼니까 마이너스 칠분의 마이너스 오니까 기울기가 얼마 나온다고요? 그렇지, 칠분의 오 동일하게 나오지? 자, 이렇게 구하셔도 되더라. 하지만 우리는 좀 응용을 빨리빨리 하려면 이 공식을 암기하시는 게 더 좋으세요. 그래서 공식 좀 암기해 주시기 바라겠고. 자, 그 다음에 구백구십오 번에 보시면, 자, 세 실수 에이비씨가 다음을 만족시킬 때 직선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 지나는 사분면을 모두 구하시오라고 했어. 자, 그렇다면 나는 이제 그래프를 그리려면, 어, 솔직히 이제 이렇게 놔두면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기 좀 힘들거든요. 그리려면 또 그릴 수도 있어. 하지만 우리가 좀 익숙한 형태로 좀 바꿔줄게, 선생님은. 자, y는 하고 일차 함수꼴로 이제 고쳐줄 거예요. 자, 그럼 by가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가 되고요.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가 되더라. 자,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그렇죠. 얘가 기울기가 되고요. 얘가 뭐가 되더라? y절편이 되더라. 그렇다면 일 번 한번 가볼게. A가 양수고 B가 양수고 C가 음수야. 그러면 기울기 한번 따져보자. 기울기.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b분의 a인데 지금 A보가, A보가 양수야. 그다음 B보가 양수야. 그렇다면 전체 부호는 뭐가 되겠어? 그렇지. 음수가 된다는 얘기지, 기울기는. 자, 그 다음에 y절편은요. y절편은 y절편 구해볼게. 자, y절편이 마이너스 b분의 c인데요. B가 양수야, C가 음수야. 그렇다면 얘는 뭐가 되더라? 그렇죠. 양수가 되더라. 그러면 좌표 평면에다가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 좌표 평면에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기울기가 음수니까 지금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겠어? 이렇게 그려지겠어? 일 번이야, 이 번이야? 그렇지. 음수면 이 번 형태가 되는 거지. 자, 음수면 이 번 형태인데, 어, 그리고 이제 y절편이 양수니까 y절편은 y축하고 만나는 거잖아요. 맞지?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돼? 자, 얘도 지워야겠다. 어떻게 그려지겠어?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지. y절편이 양수가 나와야 되니까. 맞지? 자, 그래서 요건 한번 지워볼게요, 선생님이. 이건 지운다. 그래서 이게 일 번 그래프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 이 번 그래프. 마찬가지 지금 기울기가 마이너스 b분의 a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어, b가, b가 영이라 그랬어. b가 영. b가 영이네. 오, 이런. b가 영이야. a가 양수야. 자, 이런 경우 있어, 없어? 이런 경우 지금 없죠. 자, 그래서 얘는 이렇게 바꿔놓고 하시면 안 되고 얘는 그냥 원래 일반형에서 한번 음, 봐야겠네요. 자, A가 양수고요. 그 다음에 B가 음수야. 그 다음에 C가 음수가 된다 그랬어. C가 음수. 그러면 지금 어, 얘가 영이라고 그랬지. B가 영, B가 영. B가 영이니까 영에다 y 곱하면 이게 없어지는 거지. 그 남는 게 지금 ax 플러스 c는 영인데 지금 a가 양수고요. 그 다음에 c가 음수라서 얘는 x는 하고 고쳐주면 음, x는 하고 고쳐주려면 우선 ax는 마이너스 c 이항 할게요. 자, x는 하니까 a로 나눠줘야 되겠더라. 그래서 아, x는 마이너스 a분의 c인데 여기에서 부호를 한번 따져보시면 a가 양수야. 그 다음에 c는 음수야. 그렇다면 이 값이 뭐가 나오죠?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겠지. 그러니까 얘는 어떤 꼴이냐면 예를 들어서 x는 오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그럼 얘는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되겠어? y가 뭐든지 간에 항상 x가 오가 되니까 항상 x가 오다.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몇 사분면 지나? 그렇지. 제일 사분면하고 몇 사분면? 제사 사분면을 지나고 얘는 몇 사분면을 지나? 제일 사분면과 또 몇 사분면? 이 사분면, 제사 사분면 이렇게 사분면 세 개 지나는 음, 그래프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일 차 함수는 뭐 사분면을 두 개 지나는 경우도 있고 세 개 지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두 개 지나고 세 개 지나는 경우도 있는데 우리가 이제 정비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어, 몇 사, 두, 그러니까 사분면을 두 개를 지나잖아. 사분면 두 개 지나는데 정비례가 아닌 일차 함수는 사분면을 몇 개 지날 수밖에 없어? 예, 세 개 지날 수밖에 없으세요. 세 개 지날 수밖에 없는데 어, 여기에서 조금 이제 독특한 건 뭐냐면, 뭐 독특하다기보다는 좀 더 알아두면 좋은 게 뭐냐면, 만약에 y는 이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이런 일차 함수를 그렸을 때 얘는 몇 사분면을 지날 수밖에 없냐면 얘가 기울기가 양수기 때문에 적어도 얘는 몇 사분면 지나? 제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을 지날 수밖에 없으세요.
자, 그런데 얘로 인해서 여기에다가 더 플러스가 돼서 사분면이 더 생긴다라는 거지. 그렇다면 대략 그려보면 양수고 양수니까 이렇게 그려져서 제이, 제이 사분면이 더 진하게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 기울기만 보면 적어도 몇 사분면, 사분면 두 개는 적어도 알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프를 그리기 전에. 자, 이런 거 좀 알고 계시고. 그럼 음수는 어떻게 되겠니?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다 그러면, 그렇지. 기울기가 음수니까 적어도 몇 사분면 지나? 제이 사분면하고 몇 사분면? 제사 사분면을 지날 수밖에 없더라. 그리고 얘는 뭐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려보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누가 더 추가가 돼? 제일 사분면을 더 지나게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일 차 함수 식 한번 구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그래프도 한번 그려서 사분면도 한번 우리가 찾아봤다. 자, 그렇다면 그 다음 문제로 가봅시다. 자, 그 다음에 보니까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인데요. 자, 문제에서 한번 보자. 구십육 번에 보니까 직선이 실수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의 좌표야. 즉 K값에 관계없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K에 관한 항등식이란 얘기죠. 맞지? 항등식이다. 자, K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이 계수들이 다 뭐가 돼야 되겠어? 그렇지. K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했을 때 계수가 영이니까 사 엑스 플러스 오 와이 더하기 삼은 영이 되고요. 저 누구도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더하기 일도 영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왜 영이 돼야 되냐면 우변이 다 영이잖아. 그러니까 계수들이 다 영이 돼야 되지. 음. 자, 그래서 이제 이거 연립해서 풀면, 연립해서 푸는 거는 아주 쉽잖아요. 그 선생님 넘어갈게요. 마이너스 이, 일을 진다, 지난다는 거죠. 마이너스 이, 일을 지나더라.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십칠 번 보니까 직선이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의 좌표 구하라 그랬는데 얘가 지금 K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가 돼 있어, 안 돼 있어? 안 돼 있죠. 그러니까 정리를 하셔야겠지 뭐. 구백구십칠 번. 자, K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할게요. 여기 X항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Y항인데 계수 마이너스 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와이가 되겠고 여기 K 하나 있네요. 자, 그리고 나머지는 이엑스 적어주시고 얘가 지금 어, 플러스 y죠. 플러스 y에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겠더라. 자, 그러면 K가에서 내림차순 정리했으니까 이 계수가 뭐가 되면 돼? 그렇죠. 영이 되면 돼서 x 빼기 이와이 더하기 일은 영이고 이엑스 플러스 y 빼기 일은 영이 돼서 마찬가지 이거 연립해 주시면 되겠죠. 자, 연립해 주니까 이 값은 이제 뭐가 나올 거냐면 나 연립 따위는 계산 안 할 것이요. 자, 그래서 얼마 나온다? 얘는 항상 어디를 지나냐면 오분의 일, 오분의 삼을 지난다는 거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십팔 번 문제로 넘어가자. 그렇다면 두 직선의 교점과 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어. 자, 그러면 두 직선의 교점 지나야 되니까 교점 구하시면 되잖아. 근데 우리가 예전에는 이 교점을 어떻게 구했냐면 다 이렇게 연방해서 우리가 이렇게 교점을 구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그렇게 단순하게 계산하지 않고 계산하지 않고 자, 교점을 지나는 식을 우리가 한번 적어 볼 건데, 두 직선의 교점을 구하는 식은 이제 이 직선의 방정식 자체를 다 우변은 영으로 만들어 놓고요. 항상 영으로 만들어 놔야 돼, 이럴 때는. 그리고 나서 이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선생님이 그냥 적어 줄게요. 이렇게 적고 얘는 는 영 이렇게 돼야 돼, 우선은. 어, 되는데 이 직선의 방정식을 각각 적은, 적은 다음에 얘한테나 얘한테 둘 중에 하나에 K배를 해서 더해주면 끝나. 기분 나쁘면 빼주셔도 돼. 어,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뒤회식에다가 K배를 해서 더해주거든요. 어, 빼주면 좀 계산이 또 지저분해지니까 더해주는 게 더 낫다는 거야. 이게 뭐냐면, 얘가 뭐냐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식이야. 교점을 지나는 식. 하지만 완벽하진 않지. 하지만 교점을 지나는 식을 이런 식으로 놓을 수 있다라는 거야. 뭐 조금 더 이제 부연 설명을 하면 얘는 왜 이런 식으로 놓을 수밖에 없냐면 교점을 지나는 직선 방정식이니까 직선 형태를 유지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직선 형태를 유지가 되려면 어, 엑스, 와이 방향이 있어야 돼. 사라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선 K배를 해서 그 직선 방정식의 형태를 유지를 해준다라는 거야. 자, 그렇게 좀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근데 여기서 나는 이제 이 K값을 구해야지 완벽한 거잖아, 직선의 방정식이. 그러고 봤더니 얘가 어디를 지난다? 그렇죠. 원점을 지난다 그랬거든. 그러니까 지나는 점을 대입을 해주면 돼. 어, 근데 뭐 항상 원점 지나는 건 아니겠지. 아니겠지. 그러니까 어, 얘는 뭐 다른 점 주어지면 어, 다른 점을 대입해서 좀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럼 얘 정리하자. 영 빼기 영 다 영이네. 더하기 얘 영, 영이네. 다 영, 영. 맞지? 일 남으니까 K는 영이라서 K는 일이 되겠다. K는 일. 자, 그래서 K는 일이니까 직선 방정식 어떻게 하면 돼? 그렇지. 이 일을 여기다 넣어서 정리 한 번 더 해주시긴 하셔야 돼요. 자, 마이너스 일에 일은 곱하나 마나니까 이엑스 빼기 사와이 더하기 일은 영이다. 자, x왕 정리하니까 얼마니? 사엑스, y는 칠와이, 어, 상수항 없어진다. 는 영이네요. 자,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나온다? 사엑스 마이너스 칠와이는 영이다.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자, 우선은 여기까지 합시다. 다음에 이어서 합시다.